제가 한국에서 원체 어려서 가난하게 살다가 뭐 자수성가라면 자수성가랄까 혼자서 조그만 기업체를 이루면서 참 노력을 많이 했습니다. 근데 그 과정에서 내가 교회 장로로 몸담고 있으면서도 바른 신앙생활을 못했어요. 근데 금년 5월 10일 목사님이 그 욕망에 대한 설교를 하셨는데, 그때 우리 집에서 이제 팬데믹 사태로 제 아내와 온라인으로 예배를 드리는데, 목사님의 그 말씀 몇 마디가 너무 내 심정을 찌르시고 너무 아프게 하시고 내 과거에 그 것이 너무 괴롭게 나타나서 참 그 말씀을 듣고 우리 두 내우가 껴안고 흐느껴 울었습니다. 참 하나님, 내가 돌이켜보니까 너무 잘못 살았습니다. 내가 그 쓸데없는 지금 다 없어져 버린 그 물질의 욕망 때문에 교회 장로란 이름을 가지고 얼마나 불충하고 불순전했는지 모른다는 생각을 하면서 참 회개하면서 우리 아내와 다시 하나님 앞에 나오는 마음으로 참 은혜롭게 지냈어요. 그런데 그런 과정에 이제 세월이 가면서 제가 7월 중에 전립선 암이라고 하는 통보를 받았습니다. 수술을 위해서 여러 가지 검사를 했더니 다행히 전이가 되지 않고 전립선에만 암이 존재하기 때문에 전립선만 떼어내면 고칠 수 있다고, 치료가 된다고 해서 전립선 암 수술을 하기로 결정했습니다. 그리고 8월 20일 수술하고 나서 8월 20일 퇴원을 했습니다. 퇴원했는데 닥터가 그러더라고요. 진통제를 쓰면은 회복이 좀 늦고 또 진통제 변비로 고생을 할 수 있으니까 가능하면 진통제 처방을 안 해드릴 테니까 한번 이겨보시라고. 그래서 저는 그냥 혼자서 남들이 이기는데 내가 못 이길냐 그렇게 하고 집에 왔습니다. 집에 와서 있는 기간에 정말 이 내장을 면도날로 도려내는 것처럼 얼마나 얼마나 아픈지 견딜 수가 없었습니다. 그냥 너무너무 아파서 그냥 밤새도록 잠을 못 자고 아이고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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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죽는 소리를 하면서 그랬을 때 제 아내도 몸이 아픈 아내가 저를 수발하느라고 얼마나 애를 썼던지 제 아내가 그러면 토하더니 기절을 해버린 거예요. 그래서 그만 에머전시로 실려가고 저는 그 실려가는 아내를 보면서 정말 아내한테 너무 미안해서 하나님 제 아내 죽지 않게 해달라고 정말 통곡을 하며 기도를 했고, 그리고 하나님 아파요 아파요 아무리 하나님이 아프다고 기도를 해도 하나님은 조용하시고 응답이 없으셨습니다. 그런데 그렇게 기도를 그렇게 하고 응답이 없는 뒤에 목사님이 제게 전화를 주셨더라고요. 장로님 지금 상태가 어떻습니까? 그래서 목사님 많이 아픕니다. 그러니까 목사님이 위로해 주시고 기도해 주셔서 아, 이게 하나님의 응답인가 보구나. 그리고 힘을 내고 이겨냈습니다. 이겨내고 좀 시간이 가니까 한 20일 지나니까 통증도 많이 완화가 돼가지고 아, 이제 닥터가 그러면 회복을 위해서 좀 운동을 해야 되니까 좀 걸어야 된다 그래서 아파트 마당을 아침 6시에 일어나서 1시간씩 걸었습니다. 걷는데 그 통증 중에 아파트 마당을 나와서 걸을 때 제가 바라보는 세상은 왠지 옛날 세상처럼 느껴지지 않고 다르게 느껴졌습니다. 그때 생각나는 말이 뭐냐면 눈에 보이는 것은 잠깐이요 보이지 않는 것은 영원하다고 하시는 하나님의 말씀이 생각하면서 아, 내가 잠깐 보이는 이 세상에서 이렇게 허황된 것을 쫓아서 얼마나 많은 잘못을 하며 살았는가 하는 그 생각 속에 달리 보이는 세상 속에서 하지 못했던 많은 것들이 기억났습니다. 지금 팬데믹 사태로 온 세상이 난리인데 나는 나 혼자만 평안하고 그러면 되는 걸로 생각하고 그랬었는데 다시 바라보는 세상에서는 함께 고통받는 많은 사람들을 생각하면서 아, 내가 그 사람들을 위해서 진정성 있는 기도를 한 번도 못 해봤구나 그런 생각도 들고, 팬데믹 사태로 20만이 죽었다고 그러고 또 많은 실업자가 생기고 홈리스들이 생기는데 과연 내가 그 사람들 위해서 한 것이 무엇인가 생각해보니 너무 부끄러웠습니다. 잠시 후 보이지 않는 세상에서 하나님을 만나면 무슨 말씀을 드려야 될까? 순간 스치는 생각이 걱정이었습니다. 모진 육신의 고통을 통해서 깨달은 이번에 작은 사건을 통해서 하나님을 깊이 생각하게 됐고, 또 이 사건을 통해서 기도해 주신 우리 씨드교회 목사님들 그리고 우리 평양 MC그룹 형제들 너무 감사합니다.